응답하라 천구백팔십팔 보셨어요? 네. 다들 보시죠? 네. 응답하라 천구백팔십팔에 그렇게 나오잖아요. 그 몇 회째인가, 이 회째인가, 삼 회째인가. 보니까 그 바둑기사애가 나오잖아요. 상금 오천만 원 받았잖아요. 그래서 이걸 가지고 동네 어른들이 모여서 갑론을박을 하죠. 이걸 어디에 투자해야 되냐. 뭐 어떤 사람은 어, 엄마 아파트에 투자해야 된다고. 예. 제가 엄마 아파트 이 발음이 잘 안 돼서, 예, 제가 의도치 않게 엄마 아파트 이렇게 발음이 됐는데 이게 어, 낙곱살에서 한 의도치 않은 가장 큰 유행어가 됐죠. 예. 근데 거기 경상도 사람이 나와서 똑같이 엄마 아파트에 투자해야 된다고 막 이러더라고요. 오천만 원밖에 안 한다고 엄마 아파트. 타임머신 타고 돌아가고 싶죠. 예. 자, 그리고 그러니까 한 사람, 다른 사람이 손사래 치면서 에이, 그거 돈 되나? 은행에 요즘 넣어놓지. 그랬더니 또 다른 사람이 은행에 맡겨놔봐야 금리 십오 퍼센트도 안 되는데, 십오 퍼센트밖에 안 되는데 그걸 왜 은행에 맡기냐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. 불과 이십여 년 전에요. 그랬다는 거예요. 외환위기 전까지 그랬어요. 실제로.